처음 딱 등장했을 때 되게 카리스마 있었어요.
했었잖아요.
제, 재미있죠, 이렇게 얘기 들으니까.
어, 좋아요, 좋아요.
네.
예.
참, 하하 씨 너무 축하해요.
예, 예. 아, 감사합니다. 예.
아시죠? 결혼해서 애기.
그럼요.
아, 이번에 났어요.
네.
오 일 전에. 예.
네.
내게 저 하늘이 주신 큰 선물 내 맘에 잠든
나왔어요.
안 어울려, 아빠라는 게, 하하
예, 저는
저 너무 안 어울려요.
씨가.
믿겨지지가 않아요, 사실은. 예,
그죠?
하로로가 아빠가 되다니 이게.
실감은, 예, 너무 예쁘고 너무 막 사랑스럽고 그런데 이게 진짜 내 애가 맞아?
음.
막 아직까진 그래요.
남자들은 그렇다네요.
예, 어우,
아들, 아들이죠?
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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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림이.
드림이?
드림이, 하드림이에요, 그냥?
아, 지금 아직 이게 예, 태명인데
그러니까 태명이구나. 음.
아.
이거로 쭉 갈지 안 갈지는 저희 아빠랑 좀, 예, 지금 약간 대립구도가
조,
음.
있습니다. 예.
그래, 그게 <laughs>
아버지가 너무 여자 같다고, 이름이 여성스럽다고, 아버지가 굉장히 와일드하셔서
아, 음,
아.
좀 센 걸로 짓자고, 예, 뭐 그래서
음.
아.
강철이 뭐 약간 태풍이 뭐 <laughs> 네, 좀 센 걸로 짓자고 해서,
<laughs> 강철이 무수해? 모르고. 그래서 아빠가 안 됐을 때 세상과 아빠가 된 다음에 세상이 좀 공기가 다릅니까?
예, 천지 차이인 것 같아요. 예, 완전 아 이거다 싶어요. 정말 이거는.
왜, 왜? 왜요?
예, 예전에는 약간 좀 뭔가 항상 불안하고 뭔가가 공허하고 뭔가 채워지지 않고, 예, 계속 어떤 상황과 상황을 비교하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그런 게 없어요.
음.
올인이에요. 머리 쓸 일도 없고 그냥, 예, 그냥 여기 이제 이거예요.
음. 오 일분이 안 됐는데? <laughs>
예, 진짜 근데 나도 깜짝 놀라요. 아, 이렇게 되네 사람이 이래요.
아.
예.
퍼즐, 내 퍼즐이 조각들이 이렇게 빠져 있다가 아내가 들어오고 아이가 들어오고
네. 예, 예.
음.
하면서 퍼즐이 완성되는 그런 느낌이에요.
마지막 하나를 딱 찾은 그 느낌, 예, 맞는 것 같아요.
네.
그 마지막이면 안 되지. 한 둘은 더 들어가야지.
아, 그렇죠, 그렇죠. 예, 뭐, 둘 정도.
<laughs> 무쪼록 분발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근데 사실은 아이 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아이가 엄마 뱃속에 있은 것부터 계산을 하면
<laughs> 음.
네.
이제 한 일 년 가까이 돼가는 거잖아요. 그죠?
예, 예. 어디서 주워 들은 건 많아가지고 이제 아빠 이, 이 목소리를 기억한대요.
네. 네.
그래가지고 계속 얘기했어요.
음.
예.
뭐라고, 뭐라고.
처음에는 돌아오지 않는 대답인데도 계속 하더라고요.
해봐요, 한 번만.
뭐라, 뭐라고 했어요?
예.
해봐, 해봐.
그냥 뭐 드림아, 드림아 이렇게 뭐 이렇게 만지면서 뭐 자,
뚜뚜.
마사지 해주면서.
뭐해, 답답해, 찡겨, 뭐
음, 음, 음,
<laughs> 신기하다.
<laughs> 빨리 나오고 싶어, 뭐 계속 그랬죠. 예.
음.
그래서 여자가 이제 내 와이프라는 사람이 진통이 시작되면서 내가 여태까지 못 봤던 표정을 보면서 되게 많이, 예, 감동적이고 사실 미안하고 막 복합적인 감동이 많이 들어서 이제 자궁문이 열리기까지가 가장 고통스럽다는데 막 끙끙 막 앓으면서 참아요.
음. 음. 음.
이 악물고 참는 게 보여요. 막 정말. 근데 걔가 그 순간에 다른 사람의 이름을 부른 게 아니라 계속 드림아, 드림아 이러는데 막 오 막 진짜 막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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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고 막 대견하고 해서 그 조그만 애가 그래서 진짜 너무 많이 울었어요.
가슴이 터질 것 같았겠다. 음, 씨가.
너무 많이 울고 막상 아이가 딱 나오고 나서는
음.
너무 신기하니까 이거 뭐 기적 같은 일이 막 너무 경이로워요. 이건 무슨 말도 안 돼요 정말.
음.
요만한 게 금방까지 여기 있었는데 나와가지고 막 우는데 그때는 눈물이 안 나더라고요.
애기, 아.
막 오, <laughs> 너무 신기해서. 예, 아 정말.
어.
나를 바보로 만들었어.
예쁜, 어머, 어떡해.
많이도 찍었다 진짜.
아이,
이게 이제 낳기 직전부터 이렇게 쭉
음, 음.
어떡해.
갔다가
근데 낳기 직전에 여자가 예, 예뻐요.
이쁘네.
저는 비디오 다 찍어놨어요.
어떡해,
이게
와.
어떡해.
아, 귀여워.
소리만.
이게 태어나자마자?
예, 태어나자마자
오구, 오구.
탯줄도 제가 잘랐습니다.
응.
못 자를 줄 알았는데
아.
어, 이뻐.
예, 이렇게 하다가
응, 고생했네, 나오느라고.
어, 고생했니.
이, 이 애도 지금 낳고 난 다음인데도 얘도 신기하니까
응, 응.
음, 어떡해.
표정이 예, 이렇게 밝죠 표정도.
음, 이때가 엄마, 엄마 표정 좀 보세요. 응?
예.
너무 이쁘다.
나오자마자 눈 떴어요. 예.
딱 사십이 주에 나온 거예요?
아, 귀여워라.
예.
예.
일주일 빨리 나왔어요.
오, 근데 머리털 다 있고,
삼십구 주 만에.
몇 킬로 처음에 나올 때 몇 킬로였어요?
어, 완전 귀여워.
작게 나왔어요. 삼 점 일.
아, 딱 좋게 났네. 어머, 귀여워라, 어떡해. 어머, 머리 다 있어.
저기 이게 이제
눈 다 뜨고.
나 진짜 이, 이,
하하 씨가 보기에는 다 다른 사진 같아 보이잖아요.
응. 응.
근데 우리가 볼 때는 다 똑같은 사진.
아, 그래요?
<laughs> 그만 보여줘.
아니야, 표정
이거 오늘, 오늘
<clears throat> 아니
있어요.
아침에
자랑을 너무 하고 싶은 건데.
오늘 아침, 오늘 아침.
오늘 아침에
아이, 귀여워.
아우 귀여워.
잠깐만, 잠깐만요.
아끄.
귀여워.
전혀 부럽겠다. 언제 다 하니?
신기해, 신기해.
<laughs> 이 친구는 한숨만 늘어가고 있어, 지금.
예. <laughs> 그 좀, 좀 이따가 그 한숨의 의미를 물어볼게요.
점점. <laughs>
저는 이 결혼까지가 되게 저한테는 막 기적 같은 일들이 많았어요.
응, 응.